안녕하세요. 오월리입니다. 어, 오늘도 성경책을 리폼해 볼 건데요. 먼저 분리 작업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저번에도 알려드렸듯이 어, 각각의 끝점을, 종이 끝점을 자를 대고 이렇게 잘라 주십니다. 그냥 뗄 경우에는 어, 성경책이 찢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대한 밑쪽으로 들어가서 벗겨주고 남은 것들을 제거해주는 것이 성경책의 더 좋은 방법이겠죠. 이번에는 웹텍스에다가 성경책을 이렇게 은펜으로 본을 뜨고 잘라주십니다. 작은 부분들을 잘라주시고요. 음, 약간의 수정 보완을 합니다. 제가 사용한 가죽은 푸에블로 로사 색상 가죽입니다. 긴 부분은 일 센티미터를 더했고요. 이렇게 곡선으로 덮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남은 부분은 일 점 오를 더해서 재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양 날개 부분 사 점 이 정도로 해서 재단을 했고요. 이렇게 작게 된 것은 오늘은 특별히 인터콤 본드를 발라서 할 건데요. 음, 이 부분은 나중에 똑딱이, 똑딱이 한 개로 결합될 부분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양쪽을 이렇게 본딩해서 말려줍니다. 인터콤 본드는 아시다시피 투명해지면 붙여주고요. 각인을 할 부분을 이렇게 성경책을 딱 대고 중간 지점을 은펜으로 위아래 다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똑딱이 부분, 어, 숫놈 부분이 자리할 부분도 해주고요. 자, 이제 각인을 할 텐데요. 저희는 홀리 바이블이라는 맞춤형으로 된, 어, 이제 글씨가 있어요. 조금 기본 글자보다는 조금 크게 해서 맞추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하는 방법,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번에는 촬영을 해보았답니다.
응?
음, 납작한 요 자석을 대서 가죽을 고정해주면 각인을 했을 때 다시 금박 무늬나 은박을 찍을 때 가죽이 흔들림 없이 다시 찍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요것을 꼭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인 위치를 어느 쪽으로 잡을지 몇 번 고심을 하게 되는데요. 각인은 한번 찍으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가합니다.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이 불박기는 드림팩토리 불박기이고요. 어, 여기 오른쪽, 왼쪽에 보시면 빨간불, 초록불이 있는데 초록불이 들어왔을 때 다 달구어졌으니 도장을 찍으라는 표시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금박으로 작업했는데 홀리 바이블 보이시죠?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음, 아래에는, 어, 다르게 이름을 각인해 달라는 요청을 하셔서 그 부분으로 다시 알파벳 다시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손 조심해서 위아래 모두 조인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도장을 빼고 이제 알파벳 조합을 통해서 이제 원하시는 각인을 하게 됩니다. 제가 쓰고 있는 건 파크뉴 에비뉴 였나? <laughs> 아무튼 십사 포인트고요. 음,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조합하는 것도 음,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서 천천히 영상을 한번 남겨보았어요. 음, 지금 보이는 쪽으로는 알파벳이 거꾸로 들어가게 됩니다. 거꾸로지만 알파벳의 순서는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케이아이엠이라면 어, 케이아이엠 순서는 똑같고 위아래가 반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다시 뒤집어서 끼워서 찍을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하시고요. 음, 지금 도장은 그 전 알파벳 도장보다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조금씩 조여가면서 알파벳 길이에 따라서 알파벳을 조합하고, 어, 특수문자 가로 바도 있고 뭐 쉼표도 있고 뭐 따옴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이건 황동으로 제작된 게 아니고 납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세게 누르거나, 어, 뜨거운 열을 가하게 되면 알파벳이 뭉개져 버려요. 그래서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자, 아랫부분을 먼저 조여주고 윗부분을 가지런히 조여주면 각인이 이제 알파벳이 굉장히 또렷하게 보이시죠? 케이아이엠 거꾸로 되었어요. 이제 뒷발을 올려서 슉 넣어줍니다. 이렇게 달구어질 동안에 위치를 잡아요. 어, 위아래 보통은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아래의 간격을 두고 위쪽으로 두게 됩니다. 블박이 아니라 금박을 원하셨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먼저 블박을 찍고 난 다음에 금박을 살짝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금으로 다시 입혀지게 되고요. 위치가 정확히 되었고 알파벳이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앞면 중앙중앙에 오게 됩니다. 이제는 음, 가죽 안쪽에 본딩을 해줄 차례인데요. 양 날개 부분은 이렇게 본드를 다 발라주고, 어, 중간 부분은 위아래 한 오 밀리미터 정도씩은 남겨두었어요. 자, 웹텍스 또한 얇게 인터콤 본드를 발라줍니다.
자, 성경책에도 발라줬는데요. 새 성경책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따로 보강 작업을 크게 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날개 부분 이렇게 가, 어, 본드를 펴서 발라주고 아까 작업했던 똑딱이 부분을 둥글게 말아서 롤러로 해줍니다. 자, 스프링 도트 윗부분, 둥근 부분 이렇게 체결을 하고요. 아랫부분도 아까 표시했던 부분 타공을 해서 이렇게 스프링 도트를 체결해 줍니다. 자, 웹텍스 다 말라가지고 음, 책등 부분은 옆쪽과 아래쪽을 조금 더 잘라서 붙여줍니다. 간격이 있어야지 서로서로 부딪히지 않고 잘 넘겨지고요. 롤러를 사용해서 반듯하게 붙여주고 음, 성경책의 맨 끝부분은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는 저는 조금 더 자릅니다. 왜냐하면 가죽 두께에 따라서 붙여질 때에 간격이 조금 더 있는 게 낫더라고요. 부직포 한 삼 점 오 정도 해서 이제 모서리에 마감 작업을 해줍니다. 자, 이제 이 성경책과 가죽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다시 한번 본딩을 해주었습니다. 이제 말려주고요. 이렇게 지금 하는 작업은 피할 작업이라는 건데요. 똑딱이를 부착할 때 원래 두께 부분으로 다 바르게 되면 너무 두껍기 때문에 칼로 얇게 피할을 해준 다음에 위치를 잡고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서 조금 부-, 음, 맞지 않는 부분은 조금 다듬어 줍니다. 자, 모서리는 라운드 칼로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깔끔하고 모양이 예쁘게 잡히고요. 저 더 조금 떨어지지 않은 것은 이렇게 마무리 작업 꼼꼼하게 해주시면 된답니다. 이제 디바이더라는 도구로 바느질 선을 그어줍니다. 슉슉 그어주고요. 일정하게 그은 다음 교시넬르 목타 사 밀리미터짜리로 저는 작업을 했고요. 자, 양쪽 날개 부분 이렇게 작업을 해주신답니다. 자, 새들 스티치 할 때는 실 길이 바느질 할 분량의 세 배, 그리고 한 뼘 더 실 잘라주시고요. 한 번 더 할기 때문에 한 번 실을 더 잘라주었어요. 자, 바늘 두 개입니다. 양쪽 끝에 바늘 새들 스티치로 쭉쭉 해주시면 되고요. 잘 모르시면 영상은 새들 스티치로 다시 한번 가셔서 자세하고 천천히 하는 방법을 알고 오셔서 하면 좋고요. 자, 이렇게 새들 스티치로 한 스티치는 굉장히 튼튼하고 오랫동안 변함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에르메스에도 쓰는 새들 스티치 꼭 한번 배워서 이렇게 가죽 공예로 성경책을 리폼해 주시기를 추천드려요. 자, 이번에는 본딩한 것 어, 이렇게 체결을 해 주십니다. 완성되었어요. 예쁘게 각인된 부분 확인해 보실까요? 짠. 네, 금박으로 각인되었고요. 이름도 각인했어요. 예쁘게 각인된 부분 똑딱이 하나로 음, 굉장히 야무지게 성경책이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